사도행전 1장 3절 한 절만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3절 한 절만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3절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진짜 문제를 못 보는 것이 진짜 문제입니다. 내가 지금 눈에 보이는 축복을 많이 받은 것이 축복이 아니고 하나님이 구원받은 우리에게 주신 진짜 축복을 아는 것이 진짜 축복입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진짜 문제를 못 보고 있어요. 또 많은 신자들이 진짜 축복이 무엇인가를 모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에게 지금 문제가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 있습니다. 다 자기 나름대로 힘들고 어렵습니다. 저 사람은 전혀 안 힘들 것 같다. 아, 저 사람은 괜찮은 것 같다. 내가 제일 어려운 것 같다. 그렇지 않습니다. 자, 문제는 뭐냐? 어려운 게 문제가 아닙니다. 진짜 문제를 지금 못 보고 있는 것이 진짜 문제입니다. 자, 여러분이요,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아, 내가 진짜 문제가 뭔가를 알고 진짜 축복이 무엇인가를 알면요, 그때부터 여러분에게요 진짜 기도가 되어지십니다. 자, 여러분의 자녀를 놓고 우리가 기도합니다. 또 여러분의 현장을 놓고 기도하고 여러분 개인을 놓고 기도합니다. 우리가 대부분 하는 기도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 진짜 내 자녀를 놓고 기도하려면 정말 내 자녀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진짜 내 자녀의 문제가 무엇인가를요 볼 수 있는 눈이 우리에게 열려져요. 이게요, 기도하기 전에, 기도 전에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럼 진짜 문제가 무엇이겠습니까? 진짜 축복이 무엇이겠습니까? 영적인 것을 모르는 것이 문제고, 영적인 사실을 알고 영적 축복을 누리는 것이 진짜 축복입니다. 어제 제 말씀 주신 것처럼 요셉이 진짜 축복을 알고 있었어요. 그 축복이 뭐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다윗이 진짜 축복을 알고 있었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자, 반대로 요셉이 알고 있었어요. 형들의 진짜 문제가 뭔가를.
형들이 나를 시기하고 그게 문제가 아니고, 아, 형들이 영적인 걸 전혀 모르고 육신의 것만 가지고 살고 있는 그 형들이 문제구나. 다윗이 자기 장인 사울의 진짜 문제를 본 거예요. 그래서 장인을 함부로 하지 않은 거예요. 왜냐? 진짜 문제가 뭐냐? 우리 장인이 지금 귀신 들렸구나. 사울 왕이 뭐 귀신 들렸구나. 진짜 문제가 뭔가를 본 거예요. 여러분, 이게요, 사실은요, 전부 다입니다. 이 한 가지 눈만요, 정말로 열려주면은요, 실제부터 그 사람에게 응답 축복이 찾아옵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 앞에 여러분 잠깐만 내가요 진실한 기도하면 돼요. 제가 어느 날요 하나님 앞에 진짜 진실한 기도예요. 전부 껍데기 기도했다니까요. 하나님은 내게 뭐 주시고 뭐 은혜 주시고 뭐 어떻게 되게 하시고 내가 사역을 잘, 다 껍데기 기도요. 다 육신적 기도요. 사실은 내가 진짜 기도를 하지 않았다니까요. 진짜 내 문제를 못 본 거죠. 그러다가 제가 어느 날 진짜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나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정말 하나님 앞에서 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 기도를 하니까 진짜 문제가 뭐고 나에게 뭐가 필요한 게 보여지더라고요. 그전에는 참 육신적 기도했습니다. 이게 여러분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 자신을 진짜 보고 내 영적 상태를요 정말로 보는 것이요 제일 중요한 응답의 시작이고 축복의 시작입니다. 그렇지 않으면은요 진짜 기도가 안 되고 자꾸 이렇게 껍데기 하게 되고 포장하게 되고, 그리고 좀 문제 해결되어지고 좀 되어지면은요 옛날로 싹 돌아갑니다. 내가 언제 그랬냐는 짓이 옛날로 돌아가게 돼요. 그 조금만 우리가 괜찮아지면요 옛날로 돌아갑니다. 사람이요 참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진짜 내 자신을 보고 진짜 문제가 뭔가를요 보게 됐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어떻게 제가 이 사람한테 전달해 줘야 될까? 이 부분을 어떻게 이 렘넌트에게 전달해 줄까? 그게 제일 지금 고민이죠. 결국은 제가 설교를 통해서 메시지를 통해서 했다는데 이제 이걸 어떻게 이 사람한테 이 사람이 진짜를 볼 수 있도록 얘기해 줄까? 분명히 그거 알면 응답 오거든요. 그걸 진짜 알면요, 이 사람 인생이 완전히 바뀌어지거든요. 제게 이제 그 시간표가 합니다. 오늘 1장 3절에 보니까 아주 중요한 말이 나옵니다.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제자들이 진짜 문제가 뭔지를 모른 거예요.
그래서 자기 육신의 문제에게 육신적인 것만 생각하고 예수님을 막 따라다닌 거예요. 이제 그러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이 오늘 나타나셔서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을 얘기해 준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시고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40일 동안 이 영적인 사실에 대해서 하나님 나라 이 영적 비밀에 대해서 메시지를 준 거예요. 이때 제자들과 그 따르는 무리들 여자들이요, 이제 진짜를 보게 된 거예요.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이게 신앙생활이요, 가장 중요한 겁니다. 진짜 문제가 무엇인지, 진짜 축복입니다. 아, 왜 예수님이 십자가 져야만 했는지, 왜 예수님이 부활해야만 했는지, 이 모든 부분에 대해서 눈들이 열려진 거예요. 그 뭘 봤다는 거예요? 영적인 사실을요, 실제 봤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사실을 알고 여러분이요, 진짜 축복을 누리는 기도 시작하면요, 반드시 여러분의요, 삶에요, 하나님의 증거 응답이 시작됩니다. 한 번도 빠짐없이요, 이 사실을 알고 이 누렸던 사람들에게 응답이 왔습니다. 제가 어제 어떤 이제 교회에서 집사님 한 분이 간증한 걸 들었어요. 우리 교단 이제 우리 훈련받는 집사님은 아닌데 신문에 났길래 제가 찾아서 언제 기우냐고 앉아서 한 30분 이렇게 봤어요. 네, 이 사람이 이제 조직폭력배 생활을 하고 마약, 도박 완전히 빠져서 가정 다 깨지고 이제 망하는 상황까지 간 거예요. 이제 갔는데 그 부인도 이제 도박에 빠져가지고 다 이혼하고 이제 완전히 다 깨져버린 거예요. 집안이 다 망한 거죠. 이제 자기도 그 세계에 발 들여놨다가 이제 마약까지 접하고 이제 도저히 그 사람 표현이요, 절대로 못 건넌다는 거예요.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상황까지 간 거예요. 그런데 완전 이제 헤어지고 이상하게 살고 있는 부인이 어느 날 전화가 와가지고 느닷없이 하나님을 믿으라는 거예요. 자기 하나님 믿고 있다고. 도저히 이해가 안 가더래요. 그런데 그 얘기가 자기 귀 속에 계속 남아가지고 그 부인한테 다시 전화했더니 하나님 믿고 어떻게 하라. 그래서 이제 과정은 얘기할 수 없고 이 사람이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해서 자기 이제 다 정리를 하고 춘천에 이제 내려서 이제 하나님을 믿어야겠다 해서 신앙생활을 한 거예요. 그래서 새벽 기도부터 시작을 했는데 잘 모르잖아요. 잘 안 되잖아요. 전혀 모르니까. 하나님도 모르고 그러니까 이 뭔가는 있다 싶어서 그냥 시작하는 거예요. 전혀 이해가. 그래서 이 사람이 처음에 무조건 회개했대요. 자기 옛날에 지은 죄, 뭐 잘못한 거, 그거 다 회개했대요. 근데 그 사람 표현이요, 아무리 회개를 하고 막 눈물로써 내가 잘못했다고 회개는 하는데 그 사람 표현이 화장실 갔다가 아무 일을 못 보고 나온 것처럼 뭔가 모르게 찝찝하더래요.
이제 그러다가 이 사람이 어느 날 메시지를 듣다가 이제 깨달은 거예요. 진짜 죄가 뭐라는 걸 깨달았대요. 아, 진짜 죄는 내가 뭘 잘하고 잘못하고 그게 죄가 아니고 하나님을 모르고 이 복음을 모르고 영적인 걸 모르고 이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고 내가 살았던 게 진짜 죄구나. 내 삶의 모든 문제가 거기서부터 왔구나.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지고 부활하셨구나. 이분이 예수 그리스도구나. 그걸 깨닫고 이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 구주로, 그 다음 표현이요, 자기 인생의 주인으로 진짜 영접했대요. 그때 이 사람이요, 자기 속에 빛이 비치더래요. 이때부터 자기 인생이 바뀌었대요. 이때부터 자기 기도가 바뀌고, 그때부터 이 사람이요, 복음 전하기 시작하고 전도하기 시작하고 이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해줘야겠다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진짜 이 사람이 그리스도를 자기 구주로 영접한 거죠. 그러니까 뭘 본 거예요? 진짜 문제를 본 거예요. 우리는 다 지금 육신 문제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 육신 문제 해결되면 뭐 하겠습니까? 그 육신 문제가 해결이 되면은 내 문제가 다 끝났다고 생각합니까? 그게 문제예요. 그럼 내가 육신적으로 지금 잘 되면은 그거 잘 되면 그게 다 잘 된 겁니까? 우리의 자녀들이 육신적으로 다 잘 되면은 그게 다 잘 되는 거라고 합니까? 그게 착각입니다. 실제는 영적인 거예요. 그러면 뭐하고 안 맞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 예수님을 보냅니까? 육신이 다고 우리의 문제가 육신 문제라면 하나님이 왜 사람입니까? 그러니까 이게요, 제가 자꾸 무슨 얘기를 하냐, 이 근본적인 얘기를 자꾸 하는 거예요. 실제 이 부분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얘기를 해보면, 아, 이 사람이 실제 영적인 부분을 전혀 안 믿고 있고 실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내 인생의 답으로 실제로 모시질 않았구나. 아, 이게 지금 이 사람 속의 문제구나. 지금 이 아이의 문제가 바로 이거구나. 전혀 영적인 사실과 영적인 축복을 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요셉은요 모든 일 사건이 문제가 안 됐어요. 왜냐? 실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축복을 체험하고 거기서 모든 게 끝나버린 거예요. 자, 이 체험이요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그러려면 빨리 내 자신을 진짜 봐야 돼요. 자, 그리고 내 안에 있는 이런 자꾸 포장하고 껍데기 이거를 내려놓고 진짜 내 자신을요 하나님 앞에서는 그 시간표가 한 번은 있어야 된다. 오늘 이 제자들이요 40일 동안 메시지를 들으면서요 이 부분을 깨달은 거예요. 아, 그렇구나. 자, 이걸 깨닫고 나니까요 진짜 이 사람에게 응답 축복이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제가 지금 그래서 그 고민을요 계속 또 하고 또 하고 있습니다. 여러 얘기를 들으면서 제가 또 하고 또 하고 있습니다. 근데 분명한 거는요, 이 얘기가 문제가 아니고, 아, 이 사람이 진짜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면 될 텐데, 결국은 그게 저는 뭔 소리 들리냐? 목사님 나는 진짜 안 믿어집니다. 결국은 그거요. 목사님 나는 진짜 이 축복이요 안 믿어지고 나는 진짜 이 영적인 부분을 모르겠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그거 난 지금 모르겠습니다. 지금 내가 힘들고 뭐가 힘들고 제 고민이 그거요. 어떻게 이 부분을 내가 전달해, 내가 이 부분 참 전달을 잘 못하고 있는 거 아니냐. 분명히 이 축복을 알게 되면은요 바뀌어지거든요. 자, 여러분 한번 많이 이렇게 조금 이렇게 생각도 하시고 이 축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 축복을 받은 사람이, 아, 내가 그러면요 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진짜 축복을 받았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축복, 하나님 자녀된 축복, 하나님 나라의 축복, 이 어마어마한 영적 축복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다 받았구나. 자, 이제 내가 이 축복을 정말 누려야겠구나. 그게 다윗의 아침 기도고 다윗의 밤 기도고 요셉이 빈 시간에 했더니요 하나님의 힘을 얻는 그 기도예요. 어느 정도 요셉이 기도했냐? 불신자가 보고 여호와의 신에 감동됐구나. 아, 이 여호와의 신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찾은, 보디발이 보니까 이 사람이 여호와의 신에 감동된 거예요. 감옥에서 간수장이 보니까 이 죄수인 줄 알았더니 여호와의 신이 감동된, 이제는 바로 왕이 보니까 여호와의 신에 감동된 거예요. 아, 그래, 내가 이 축복을 누리겠구나. 왜 지금 사람들이 여기에 빠질까? 요 축복을 못 본 거예요. 그러니까 요셉하고 나는요, 뭐 전혀 맞지가 않는 거예요. 요셉은 이 축복을 알고 이 비밀을 누리고 있었는데 우리는 지금 자꾸 육신 문제 해결, 누구 때문에 뭐 때문에 육신적인 거를 계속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하고 나하고는 안 맞게. 근데 이 부분만 깨달으면요, 막바로 성경이 이해가 되고요, 성경이 맞아지기 시작하고 여러분 삶에요 하나님의 역사 축복이 시작됩니다. 자, 요셉이 이 축복을 누린 거예요. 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그리스도라는 이 복음 가진 자에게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요 모든 축복이 딱 이해가 돼버리니까 요셉이요 어떤 것도 문제가 되지 않고 빈 시간에요 이 축복 누리는 힘을 갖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냐, 불신자가 보고 알 정도로. 자, 여러분 이해가 지금 잘 안 될 겁니다. 자, 이게 이해가 되는 날부터요 실제 응답이 시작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여기서 모든 게 다 끝난 거예요. 마가다락방에 모인 이 사람들이요, 여기서 다 끝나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부터 어떤 기도가 나와요? 1번에 보니까 하나님의 계획을 깨닫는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일까? 하나님의 축복이 무엇일까? 하나님이 원하는 이게요, 보여지기 시작해요. 우리는 문제 어려움 오면은요, 하나님의 계획 그거 없습니다. 이거 문제 어떻게 해결할까? 이거 어떻게 할까? 거기에 다 빠져버립니다. 근데요, 이 축복을 누리는 사람은요, 문제 어려움 딱 왔다. 수요 예배 때 얘기하는데요, 이 문제 어려움 왔다. 벌써요, 딱 알게 됩니다. 아, 그래, 내가 뭘 해야겠구나, 내가 뭘 갱신해야겠구나, 벌써 딱 압니다. 원망 핑계하지 않습니다. 그 원망 핑계한다는 건 뭐냐? 내가 지금 이 축복 못 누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요, 그 다음부터 뭐가 들어가냐? 조금만 내가요, 집중하는 시간. 1번이 무시기도라면 2번이 정시기도, 특별기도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집중해야겠구나. 내가 하나님을 바라봐. 아, 지금까지 내가 하나님을 안 바라보고 다른 걸 집중하고 다른 거를, 그래서 내게 문제가 당연한 거요. 우리에게 문제 올 수밖에 없죠. 여러분에게 문제 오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게 축복이에요. 내가 지금까지 하나님을 안 바라봤구나. 내가 지금까지 다른 걸 집중하고 있었구나. 그러니까 문제가 오죠. 아까 제가 했던 간증했던 그 사람 간증이요. 지금까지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돼서 내 맘대로 살았구나. 그러니까 내 인생에 문제 올 수밖에 없죠. 주인이 하나님이요 그리스도인데 내가 이걸 모르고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돼서 살았구나. 그걸 바꿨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그때부터 응답. 자, 요게 여러분이요, 집중하는 기도입니다. 이거를요, 조금만 누리면은, 이거 누리면요, 전부 다 되어지고요, 전부 다 응답이고요, 전부 다 축복입니다. 그때부터 여러분 무슨 기도가 돼요? 지속하는 기도가 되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이 축복을 조금만 지속적으로 누리고 지속적으로 말씀 듣고 지속적으로 이 축복을 누리면은요, 계속 응답이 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 아주 중요한 축복이 여러분에게 시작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진짜 여러분 이거 딱 찾아내 보세요. 그래서 내가 이 속으로요 딱 들어가 버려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자녀된 이 축복을 가지고 내가 이 비밀 누리는요, 영적인요 탑으로 딱 올라서 버려요. 그리고요 모든 문제 사건 속에서요 하나님의 계획이요 계속 보여줍니다. 요셉은요 문제 사건 오면요 절대로요 방법 쓰거나 거기에 흔들리거나 그걸 막 해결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요셉의 경우를 보면요 요셉은요 전혀 그게 없어요. 왜냐? 먼저 알고 있었어요. 이 축복을 누리면요 조금만 이 힘을 누리면은요 되어지게 돼요. 어려운 게 아니야. 전혀 어려운 게 약간만 내가 이 힘을 누리고요 이 축복 누리면요 응답이요 계속 되어져요.
여러분 진짜 여러분에게 새로운 시작이 되어지고 또 우리 많은 여러분 자녀들 렘넌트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시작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최고의 축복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축복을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참된 축복을, 하나님이 함께하는 축복을 기도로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 한 명 한 명이 이 축복을 누리게 하시고 그리스도 이름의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다가 세상이 알지 못하는 위로부터 내리는 힘을 얻고 그 힘을 가지고 현장 살리는 증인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전에 나와 기도하고 또 현장에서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한 명 한 명에게 흩어져 있는 우리 렘넌트들에게 이 축복과 응답이 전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